얘들아 안녕. 수능 수학 일 등급을 향한 최단거리 헐크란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확률의 연산법칙, 독립이란 말이 없을 때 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 자, 벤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자, 집합처럼 쉽게 풀 수 있다고 모든 문항을 풀어봤어. 자, 많은 학생들이 자, 댓글과 또 메시지를 통해서 정말 쉽다고 연락을 해줘서 자, 큰 힘이 되고 있고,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도 언급했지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독립이란 말이 없을 때, 그리고 오늘 독립이 있을 때 이 두 가지를 터득하면 유월 모평, 더 나아가서 수능시험에서 너희들이 반드시 한 문항을 쟁취하게 될 거야. 알겠지? 자, 해보도록 할게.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독립이란 내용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정말 쉽게 알려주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본인 것으로 만들도록. 자, 화이팅! 자, 그럼 가볼게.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오늘 봐야 될 일곱 문항은 모두가, 자, 모두가 해설부터 한번 볼게. 묵직하지 않니? 자, 이렇게 푸는 게 일반적인 풀이지만 이 헐크와 함께 하면 할 필요가 없어. 자, 그럼 오늘은 자, 독립이란 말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하, 떨리네. 자, 독립이란 말이 있으면 두 가지만 너희들이 기억해 주자. 첫 번째, 내가 하란 대로만 해주면 반드시 맞출 수 있어. 자, 독립이란 말이 있으면 자, 반드시 자, 교집합이란 표현이 나오면 문제 속에서 이 표현을 만나잖아. 그럼 얘를 곱하기로 바꿔버리세요. 곱입니다. 곱. 곱으로 바꿔버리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지만 자, 이런 게 있었어. 또는 B, B인데 A가 일어났을 때 조건부 확률이었지. 자, 조건부 확률이었어. 누가? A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 B가 일어난 확률. 비수도인 보자고 얘기했었지? 자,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난 확률. 그런데 독립이란 말이 있으면 기억하자. 자, 이 바 뒤에 있는 표현들은 자, 독립이 영향을 받지 않겠다는 얘기니까 이 뒤에 있는 표현들은 필요가 없어서 그냥 피비를 쓰면 된다. 대박. 진짜 대박이다. 이 두 가지만 가지면 너희들이 어떤 문항이든 오늘 수능 시험 문제 일곱 문항을 또 같이 함께 끝내보도록 할게. 바로 갈게. 자, 요것만 머릿속에 기억하고 어떤 문항을 만나도 다 해결할 수 있다. 가보도록 할게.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번부터 바로 가자. 자, 독립이란 말이 있네. 문제 속에. 오늘 푸는 일곱 문항은 모두가 독립이란 말이 있을 거야. Independence! 알겠니? 자, 그러면 독립이란 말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자, 교집합이 나왔지? 그러면 곱하기로 처리하겠어. 피에이 곱하기 피비란 말이야. 근데 여기에도 뭐가 있어? 피에이가 있지? 안 쓸게. 잠시 생략할게. 자, 얘는 그러면 피비만 남아. 자, 그리고 여기는 두 배 피비의 여집합만 남을 거야. 잘 봐야 돼. 자, 교집합이 나오면 곱하기로 처리하기로 했으니까 피에이, 피에이 지워버린 거야. 그럼 요거만 남아. 우린 요거 또 봤다, 또 나왔다. 자, 피에이 대 피비의 여집합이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이다. 거꾸로 읽기로 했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피비랑 피비가 아닌 게 하면 전체잖아. 그 중에 B가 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피비는 얼마야? 피비는 삼분의 이겠네. 써볼게. 자, 피비는 삼분의 이가 될 것이고, 자, 여기서 또 나왔네. 한 번 더, one more time. 자, 얘는 피에이의 여집합 곱하기 피비라고. 어, 헐크! 여기 여집합이 있는데 A와 B가 독립인데 여집합이 있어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알겠지? 무조건 교집합은 곱으로 바꾸자. 자, 그러면 얘는, 자, 밑으로 쓸게요. 자, 피비가 삼분의 이지. 얘는 우리 뭔지 모르잖아. 얘를 내가 X라고 쓸게. X라고 쓰고, 자, 피비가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 X가 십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여기 삼하고 십이하고 약분하면 사가 될 거고, 맞지? 자, 그러면 X는 이엑스가 사분의 이니까 X는 얼마? 팔분의 일이네. 근데 X가 뭐였냐면 바로 A의 여집합이었어. 다시 돌려놔야지. 자, 우리가 구하는 건 A니까 얼마다? 팔분의 칠이다. 다시 한번 답을 확인할게요. 자, 답을 구하는 과정이, 자, 이렇게 쭉 복잡하게 갈 필요 없이 바로 팔분의 칠이 나온다. 알겠지? 딱 두 줄로 완벽하게 해결하겠다. 가겠습니다. 이 번. 아직 놀라기에 일러. 자, 모든 문항을, 오늘 모든 문항을 이렇게 풀 겁니다. 또 갑니다. 자, A와 B는 또 독립이네요. A와 B는 독립입니다. 벤다이어그램을 그릴 필요가 없죠? 독립이란 말이 있을 때, 자, 좀 전에 적어뒀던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피에이는 삼분의 일 또 나왔네, 또 나왔네. 교집합 나왔네. 그러면 삼분의 이 곱하기, 자, 피비를 잠시 X라고 놓을게요.
자, 삼분의 이 x는 피에이가 얼마? 삼분의 이 빼기 x. 그럼 넘어가면 삼분의 오엑스가 삼분의 이니까 삼, 삼 잡아먹고 x는 얼마다? 오분의 이다. 바로 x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피비였죠? 사 번. 이천십일 년 수능시험 문제입니다. 여기 기출이 오늘부터 자, 찍을 때마다 기출을 밑에 표시해 줄 테니까 아마 혹시 찾아서 보고 싶은 학생들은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삼 번 갑니다. 자, 역시 독립입니다. 오늘 문항은 다 독립이 있다고 그랬어요. 독립입니다. 너무 좋죠. 독립이란 말만 만나면 교집합을 곱으로, 교집합을 곱으로. 그럼 얼마입니까? 바로 갈게요. 삼분의 일 곱하기 b가 삼분의 일이니까 b가 집합은 삼분의 이다. 그럼 얘는 얼마죠? 구분의 이. 정답은 이 번입니다. 그래서 자, 역시 해설도 한번 살짝 볼까요? 네, 뭐 복잡하진 않네요. 자, 똑같은 과정으로 교집합을 곱으로 고쳐서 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도 가겠습니다. 사 번은 이천십육 년 수능시험에 나왔네요. 또 가도록 할게요. 독립이네요. 피에이 여집합이 사분의 일이니까 피에이는 교집합 나오면 뭐로? 곱으로. A 여집합이 사분의 일이니까 A는 사분의 삼 곱하기 피비, 피비, 피비를 잠시 X라고 놓을게요. 얘가 얼마? 이분의 일. 자, 그럼 피비, 즉 엑스피비는 자, 얘랑 얘랑 탕탕 잡아먹으니까 이죠. 맞아요. 자, 이분의 삼 x가 일이니까 x가 삼분의 이가 되겠네. 피비가 삼분의 이죠. 그런데 어? 조건부 확률이 나왔죠. 근데 뭐니까? 독립이니까. 독립일 땐 아무 상관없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냥 뭘 구하면 된다? 피비를 구하면 된다. 괜찮습니까? 자, 대박이죠. 이천십육 년 수능시험 문제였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독립이란 말이 있으면 간단하게 교집합을 곱으로. 됐죠? 참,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죠. 수능에 적용되는 풀이입니다. 자, 오 번. 자, 두 사건 에이비가 독립. 대, 대박! 독립입니다, 독립. 자, 피비가, 피비가 얼마입니까? 쓸게요. 삼분의 이겠죠? 자, 독립이니까 바로 뭐다? 독립일 땐 아무 상관없어. 피에이가 얼마? 이분의 일. 이천십칠 수능입니다. 이천십칠. 그럼 두 개를 곱해주면 탕탕 잡아먹고 얼마? 삼분의 일. 몇 번? 또 사 번입니다. 대박이죠, 대박. 가능하죠? 대박 아닙니까? 이런 과정을 쓸 이유가 없잖아요. 알겠죠? 육 번. 자, 육 번도 복잡한데, 자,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수능. 계속 나오죠? 계속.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한 번 더 갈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집합에서부터 알고 있는 거니까 누구? 피에이 쓸게요. 삼분의 이 더하기 피비를 구하는 거네. X라고 잠시 쓸게요. 빼기 교집합이죠? 독립일 때 교집합은 곱이다. 그래서 뭐다? 삼분의 이 X다. 그게 얼마입니까? 육분의 오.
정말 대박 아니에요? 그럼 계산하면 삼분의 일 x는 육분의 사죠. 넘어가니까 육분의 일. 그럼 양쪽에 삼으로 나눠져 버리면 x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그럼 피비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정답은 몇 번이다? 삼 번이다. 아까 풀이 봤죠? 복잡한 거. 자, 이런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끝납니다. 자, 마지막 어느덧 여러분과 헤어질 시간이 됐네요. 그죠? 자, 마지막 칠 번 또 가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달 우리 이과 학생들 시험에 나왔던 문제인데, 자, 또 보이죠? 독립. 그래서 이 헐크와 공부하면 확률의 연산은 독립이냐 아니냐로 끝납니다. 알겠죠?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수능시험에서 반드시 연산 문제는 맞추시기 바랍니다. 꼭 여러분을 대학으로 이끌어 드릴 겁니다. 알겠죠? 알겠습니다. 마지막 독립. 자, 또 갑니다. 피에이 육분의 일. 자, 육분의 일. 어떻게 할까요? 우리 피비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이렇게 쓸게요. 일 빼기 x. 괜찮죠? 더하기, 자, A 여집합이 육분의 오 곱하기 그냥 피비는 x가 얼마다? 삼분의 일이다. 끝났죠? 독립이면 교집합을 여집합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곱하기로 처리한다. 그럼 천천히 계산할게요. 실수할 수 있으니까. 육분의 일 x니까 자, 육분의 사 엑스가 될 것이고요. 자, 육분의 일이 일로 넘어오니까 육분의 이죠. 육분의 일이 넘어왔으니까 육분의 일이겠죠? 그럼 육하고 육하고는 필요 없으니까 x가 몇 분의 일이다? 바로 사분의 일이다. 정답이 몇 번? 간단하게 자, 이 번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답도 안 나오네요. 자, 줄여야지 나오겠네. 이 번. 맞죠? 자, 이런 과정을 할 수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독립이 나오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자, 독립이 나오면 교집합은 곱으로. 자, A bar B 할 때 바 뒤에 있는 놈들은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냥 피에이다. 알겠죠? 자, 오늘 독립이 있을 때 일곱만을 같이 해결해봤습니다. 반드시 수능에서 꼭 맞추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파이어!
나타나줘 내 눈앞에 점 하나라도 찍어주면 나타나줘 내 눈앞에 멀리서라도 웃어주면 만질 순 없어도 가질 순 없어도 I'm waiting for you, I'm waiting for you, I'm waiting for you. 어, 액정이 뚫어지게 열심히.